시편 칠십일 편은 다윗의 시라고 정확하게 말할 수는 없지만 다윗으로 말미암아 서술된 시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 절과 십팔 절을 비추어 보면요, 오랜 삶의 경험을 통해서 노년이 되어서 지은 시로 보여져요. 그래서 다윗의 말년에 자신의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품고 고백한 찬송시로 보여지는데요. 많은 주석가들이 바로 이 압살롬의 반역 이후에 다윗의 상황과 연결해서 이 시를 듣고 있습니다. 다윗의 상황을 다시 돌아보면 다윗이 노년이 되어서도 여전히 고난 속에 거하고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 좀 평안해질 거 기대했지만 어려움으로 인해 수치스러운 상황과 불의한 자와 또 흉악한 사람들로 인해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나이가 들어서 가장 국가가 안정할 때, 그리고 왕권이 강할 때, 그리고 평안해졌을 때에 아, 이제 좀 쉬겠구나라고 생각한 그때에 압살롬이 반역을 해요. 그런데 이 압살롬이 바로 다윗이 가장 사랑했던 아들입니다. 아들에 의해서 반역을 당해서 도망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다윗의 상황이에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 압살롬과 함께 반역했던 모사가 바로 다윗이 가장 믿었고 다윗에게 충성을 맹세했던 모략가 아히도벨입니다. 배신의 아픔, 그리고 아들로부터의 이 용서할 수 없는 이 배반, 자신의 왕권 강화를 위해 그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압살롬이 아버지를 수치스럽게 하기 위해 대낮에 텐트에서 아버지의 이 첩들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그런 일도 하죠. 노년이 되어 이제 평안하겠다 하지만 아들이 반역을 하고 자신의 아버지를 봉양하며 자신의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이 찬란한 왕권을 이어받을 수도 있었던 이 아들이 오히려 그 왕권을 무너뜨리는 일을 했다라는 거죠. 백성들과 신하들의 마음은 떠나가는 상황이 이 다윗에게 있어서 엄청난 고통스러운 상황입니다.
이 다윗이 받은 고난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말하길 하나님은 이제 다윗을 떠나셨다. 그는 무너졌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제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지 못하신다. 이것이 더 참을 수 없는 아픔이고 고통이었겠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한다고 해서 우리의 삶의 고난이 점점 점점 줄어들까요? 이제 내가 노년이 되었으니 이 신앙생활도 오래 했고 이제 주님 앞에 가까이 갈 날만 남았으니 이제 나는 평안을 누리자. 그리고 이렇게 기대하십니까? 기대는 하죠. 그런데 정말 우리의 현실이 그렇습니까? 인생에서 고난 하나만 견디면 그 이후에는 구원과 영광이 우리에게 영원하게 이어집니까? 우리 죄송한데 우리 이제 노년이 되신 우리 성도님들 어떠세요? 삶이 지금 이제 평안하십니까? 대답이 없으세요? 젊을 때 내가 돈만 벌고 성공하면 내 노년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고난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문제들이 점점 점점 더 많아지고 기도해야 할 것들이 점점 점점 산적하게 쌓여가죠. 건강 문제도 자녀 문제도 이 문제가 끊이지가 않아요. 우리 신앙생활 이 고난과 또 시험과 이 문제들을 헤쳐나가야 하는 우리의 인생 속에서 우리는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이것들을, 이것들과 씨름하며 헤쳐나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견디고 이겨내고 겪어내어야 할 일들이죠. 갑자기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이 일들을 해야 된다니까 갑자기 마음이 무거워지시죠? 저도 무겁더라고요. 오늘 시편 기자 다윗은요, 모태에서부터 내가 주를 의지하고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라고 고백을 해요. 이 세상에서 끊이지 않는 고난을 우리는 어떻게 이겨나가며 살아가야 할까? 다윗은 어떻게 그 백발이 될 때까지 젊었, 젊었을 때에는 목숨 걸고 전쟁을 하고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백발이 되어서는 아들에게 배신당하고 어떻게 그런 삶을 이겨내며 끝내 하나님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다윗의 언약이라는 약속을 받는 자가 되었을까? 오늘 시편 칠십일 편의 이 고백 속에서 우리가 그 신앙의 이, 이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신앙의 아름다운 모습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어려움이나 고난이 있을 때 이 시편 기자가 먼저 고백하는 것이 있어요. 항상 내가 주께 피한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일 절 말씀에 보면요, 내가 주께 피하오니, 또 삼 절에는요, 내가 항상 피하여, 또 사 절에는요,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이렇게 고백을 해요. 하나님께서 이 시편 기자의 반석이시고 산성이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내가 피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 말씀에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어릴 때부터 주님을 의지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주님이 주어가 되시고 나의 소망이 서술어가 되어져 있는 것이 바로 이 단, 이 맹, 문단이에요. 한마디로 주님께서 나의 소망입니다 라는 고백. 주님이 나의 소망이 되시기 때문에 내가 주님께 피합니다 라는 거예요. 주님만이 시편 기자가 의지하는 유일한 분이시기에 주님께 피한다라고 고백합니다. 주님이 멀리 존재하시는 남이 아니라 나의 소망과 내 의지 안에서 주님이 나의 반석이시고 산성이 되시는 실제가 되시고 그러한 능력을 가지신 분임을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거예요. 나의 소망 안에서 그리고 그 소망을 통해서 임재하시는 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주님께 피하는 것이 내가 이 어려움과 이 고난 속에서 소망 되신 하나님께 구원받는 길임을 알고 있는 거예요. 믿음은요, 어떤 거창한 헌신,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위대한 일을 나타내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내가 어려움이 있을 때, 고난이 생길 때 주님께 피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가장 안전한 곳인 주님 품으로 피하는 거예요. 피하기만 하는 것, 이것이 믿음이에요. 우리 문화의 성도님들이 이 믿음을 가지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무엇을 해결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의 소망 되시고 나의 반석이심을 내가 알기에 주님께 그냥 피하는 거예요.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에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가는 장면이 있습니다. 도망가는 거예요. 불이 나게 군사들도 데리고 가지 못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함께 따라오는 신하들과 백성들과 조금의 군인들만을 데리고 압살롬을 피해 도망가는데요. 어디로 가냐면요, 삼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룰 때에. 어디로 피해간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으로 피해간 거예요. 군사적인 대비를 해야 되는 이때에 다윗이 간 곳은요, 다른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이었습니다. 하나님께 피한 거예요. 삼십일 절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요, 압살롬과 함께 아히도벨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도망가면서 다윗이 한 일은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 불의한 일, 일어나지 않아야 될 일, 그리고 이 측근에게 배신당한 그 아픔을 분노하고 부정한 것이 아니라 삼십일 절에요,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이 다윗의 왕권을 강화시키는데 가장 일 등 공신이 아히도벨입니다. 아히도벨의 지략과 책략으로 인해서 이 다윗의 왕권이 더 강화되어졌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함께 다윗을 배반한 자였어요. 그런데 이 다윗이 무엇을 합니까? 이 아히도벨의 엄청난 지략과 책략도 누구 앞에서 무용지물이 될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 앞에서 아무 소용없다라는 것을 알기에 여호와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피하는 거예요. 시편 삼 편은요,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입니다. 칠십일 편하고 비슷하게 내용이 시작이 돼요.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하나님을 찬양하죠. 도망가는 중에도 다윗은요, 다른 자신의 생각과 어떻게 하면 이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 군사적으로 대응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피한 거예요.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한 것이 다윗이 고난 중에 어려움 중에 가장 먼저 한 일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믿음이에요. 자신이 압살롬을 피해 도망가면서 다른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 피하는 믿음을 드러낸 거예요. 그리고 결국 어떻게 되었죠? 하나님께서 아히도벨의 책략을 무마시키시고 압살롬의 반역을 하나님이 다시 다윗의 왕권으로 회복시키십니다. 누가 하십니까? 다윗이 한 것이 아니라, 다윗의 충신들이 한 것이 아니라 다윗이 믿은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신 거예요. 아이들이 어릴 적에 놀다가요, 강아지나 큰 개가 달려들면 바로 저한테 달려왔어요. 그러면 저는 이 아이를 번쩍 안고 두 발로 강아지를 쫓죠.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못하게 막습니다. 그리고 한참 강아지가 멀리 떠난 뒤에야 그것을 확인한 아이가 그제서야 품에서 내려와요. 아이에게 있어서 부모님 품이 가장 안전한 피난처예요. 그래서 부모님께 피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빠, 발로 저 개를 차서 저 개가 다시는 나에게 오지 못하게 해. 이런 말 하지도 않아요. 그죠? 자신의 계획과 생각을 갖지 않고요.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뭐예요? 아빠의 품에 달려드는 거예요. 그러면 아빠가 막아줄 걸 아니까. 이것이 믿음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의 고난과 두려움 속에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이 문제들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우리는 알지 못하고 방황하지만 결국 우리는요, 주님께로 피하는 성도가 되어야 해요. 주님의 품이 가장 안전한 곳이고요. 그 문제 속에서 우리를 번쩍 안으시고 우리를 그 문제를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 그것을 그저 바라보게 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안전한 상태가 되었을 때 우리를 하나님께서 안전한 곳에 내려놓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완벽한 품, 완벽한 장소는 하나님께 피하는 성도들에게 임할 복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에는 애들이 저보다 커져서요, 문제가 생겨도 저한테 오지 않아요. 근데 정말 큰 문제가 생기면 이젠 엄마한테 갑니다. 엄마가 가장 완벽한 피난처인지를 알고 있어요. 아, 아빠보다도 엄마가 더 능력이 있구나. 예수님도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유대인들의 엄청난 압박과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사단의 또 시험도 당하시죠. 그럴 때마다 예수님이 하신 것은요, 그들을 대적하고 싸우고 그들과 그들을 꾸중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그때마다 그들 안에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시고 그리고 그 모든 문제들 속에서 예수님이 하신 것은 홀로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신 거예요. 그곳이 예수님이 피할 하나님의 품이었습니다. 십자가를 지실 때에는요, 하나님이 침묵하셨죠. 예수님이 혼자 감당하셨죠. 가장 큰 압박과 무거움과 이 고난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럴 때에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세 번이나 기도하십니다. 이 십자가의 무거움을 아시기에 너무 힘드시기 때문에 세 번이나 기도하러, 동일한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러 올라가신 거예요. 그러나 결국 예수님이 지셔야 하는 십자가의 무거움은요, 모든 인류의 죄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감당하셔야 하심을 아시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러나 그 십자가의 자리가 결국은 예수님께서 원수의 조롱과 사단의 시험과 또 죽음이라는 사단의 승리를 완벽하게 이기게 하시는 가장 안전한 곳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거예요. 그 십자가를 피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셨지만 그러나 내려오지 않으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사단을 이기기 위해, 죽음을 이기기 위해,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한 가장 안전한 곳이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복음으로 오늘 우리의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구원받는 자로 살아가죠. 우리가 피할 곳은요, 십자가가 되어야 해요. 예수님이 이미 이기시고 승리하셨기에 십자가에 피할 때에, 주님의 품에 피할 때에 그 안에서 부활의 능력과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요, 우리가 주님께 피한다고 해서 이제 주님이 우리를, 아, 이제 너가 나에게 왔으니 내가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어떠한 능력과 그 고난을 해칠 힘을 보태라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그저 주님께 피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부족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 당하는 이 고난과 아픔의 문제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피할 수 있는 것은요, 주님께 피하는 그 모습을요, 하나님께서 너의 의로 인정해 주시겠다라고 하시기 때문이에요. 이 절 말씀에 보니까요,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나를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주님의 의는요, 체다카, 우리가 많이 얘기해서 공의라고 이야기하죠. 바름, 옳음, 또 이김, 넉넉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요, 너그러움으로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 주님의 인자와 자비, 곧 주님의 긍휼하심에 의지해서 피하여 구원해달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간에 주님의 그 넉넉한 사랑은요, 모두 주님께 피하는 이들을 품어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사랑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 무시로 아무 때나 주님께 피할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의 반석이 되시고 소망이 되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는요, 너그러움으로 나를 건지시고 나를 구원하시는 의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하나님께 피할 수 있는 거예요. 피하는 모든 이들을 품어주시고 피하는 모든 이들을 그래, 내가 너를 의롭다 인정해 줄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음 있는 자로 여겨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은혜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요, 바울은요, 이 다윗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이 설교 중에 구약의 이야기를 하면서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바울이 이야기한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한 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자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다윗은요, 언제나 하나님께 피했기 때문이에요. 잘못했을 때, 회개할 때, 오늘도 우리 일부 때 우리 청소년부 제자훈련 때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사건을 청소년부 친구들에게 불륜의 사건을 <laughs> 이야기하는 게 참, 그런데 아이들이 그냥 이렇게 받아 알아들어요. 그러할 때 그것이 문, 이, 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불륜 사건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다윗이 나단의 책망을 받았을 때 어떻게 했죠? 즉시로 회개했어요. 침상을 적실 정도로 눈물을 흘리며 회개했습니다. 잘못해서 회개함으로 다윗은요, 하나님께 다시 피한 거예요. 잘못했는데도 누구에게 피해요? 하나님께 피한 거예요. 이것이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요, 그 너그러운 그 사랑, 넉넉한 그 사랑은요, 그 회개하는 우리를요, 그래, 내가 너를 의롭다 해줄게, 깨끗하고 정결하고 순결한 자로 바꿔주시는 사랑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위기 때마다 사람이나 군사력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피하는 자였기 때문에 모든 전쟁에서 승리케 하셨어요.
하나님은 이것을 다윗의 의로 여기시고 다윗을 기뻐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요. 아브라함이 약속을 믿음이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니. 아브라함이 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수많은 자손을 별과 같이 줄게 했더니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요? 아우, 제가 나이가 이러지 않고요. 어떻게 했다고요? 그것, 그 약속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믿었다라는 거예요. 믿은 것뿐이 없어요. 하나님께 피한 거예요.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품에 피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로, 믿음으로 여겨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의로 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께 피하는 거예요. 오늘 이 예배 가운데 나오신 모든 성도, 우리 문해교회 성도님들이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 피하신 성도님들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문제가 있습니까? 아픔이 있고 고민이 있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피하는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바라보시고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구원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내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이 하나님께 피한 것이라고, 하나님의 십자가의 능력 아래 거하는 것이라고 고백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의로 여기시지 않아요. 문제와 고난 속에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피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의로 여기셔서 우리를 삶의 문제들 속에서 건지시고 풀어주시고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피할 곳이 있다라는 게 복이죠. 평안하지 않은 세상 속에서 평안을 주는 주님의 품으로 피하는 복을 누리시는 우리 문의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집을 나와서 이렇게 살잖아요. 가장 힘들었던 게 잘 곳이 힘들었어요. 친구들 기숙사에서 빈대붙어 사는 것도 한두 번이고, 또 조카들까지 있는 누나들 집에 가서 지내는 것, 누나 집에 가서 지내는 것도 뭐 매형은 괜찮다고 하지만 또 눈치도 보이고요. 아빠 집에 있었으면 이런 걱정도 안 했을 텐데 괜히 나와서 그런 후회도 해보기도 하지만, 그러할 때에 하나님께서 참 많은 은혜를 주셔서 지금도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 내가 하나님께 피하며 살았구나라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믿음으로 보시고 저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는 복이 되게 하셨어요.
주님의 품으로 피하는 복, 그래서 내가 그 주님을 믿고 있다라는 이 복이 오늘 우리가 누리는 가장 큰 복임을 고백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까지요 이 고백을 해야 될까요? 오늘 시편 기자는요, 늙어 백발이 될 때까지 주님께 내가 피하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가장 큰 복임을 알고 있는 거예요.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문제와 고난이 생길 때마다 우리는 피할 곳이 있는 복 있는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단순히 눈앞의 문제만 피하고 다음을 다시 생각하는 계속 순환적인 어려움의 고리가 아니라 피하는 주님의 품에서 우리는요, 보게 돼요. 무엇을 보게 됩니까? 피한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요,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며, 이십일 절에요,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해 주신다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문제와 고난 속에 우리가 주님께 피하는 것이 때로는요, 수치스러운 것 같고 때로는 예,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주님께 피하는 우리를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넉넉한 사랑으로 그래, 내가 너의 그 믿음을 인정해 줄게 라고 하나님이 일하시는데요, 그 전보다 더 높이 올리시고 더 창대하게 세우시고 더욱더 완전한 회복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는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을 누리시는 우리 문화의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한번 인사하게, 아, 인사가 아니죠. 옆에 계신 분들에게 고백하겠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주님께 피하세요. 예, 그건 그 상대방에게 하는 말이에요. 다시, 문제가 생기면 주님께 피하세요. 예. 그리고 이제 나에게 하는 거예요. 나는 항상, 제가 항상 이렇게 했으면 성도님도 항상 이렇게 해야 돼요. 강조. 다시, 나는 항상 주님께 피하겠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주님께 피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셔서 여러분들을 더 높은 곳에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문제와 고난 앞에서 힘들어하지 마시고 피할 곳 주님께로 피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하고요. 문제가 있을 때 찬양하고, 문제가 있을 때 예배하는 것이 주님께 피하는 거예요.
질병의 고통 중에도 기도하는 것, 질병의 고통이 있어도 찬양할 수 있는 것, 질병의 고통에 있어도 아, 내가 힘드니까 예배 빠져야지가 아니라 예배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더 높은 곳에 완벽한 회복으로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소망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 피하기만 해도 그것을 우리의 의로 여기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어 주시겠다 약속하고 있어요. 이 약속을 믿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셔서 주의 능력을 행하시고 나를 다시 살리셔서 더욱 창대하게 높이시고 회복시켜 주실 주님을 온전한 믿음 가지시고 언제까지요? 백발이 되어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그 복을 누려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